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. 예, 오늘 시간에는 그 정치가들의, 특히 한국 정치가들의 하는 모습, 참 실망도 되고 할 말도 많고 사람이 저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? 얼굴에 철판을 깔아도 저렇게 깔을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을 참 많이 보게 돼요. 지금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건, 그걸 보면서 제가 또 요 앞에다 업로드를 했습니다만은, 또 이걸 보고는 또 이재명 씨가 하는 말은 뭐냐? 김건희 여사가 잘못이 있으면 가서 조사를 당당히 받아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너나 잘해라, 너나 가서 조사를 잘 받아라, 이런 식으로도 이상민 의원이 받아치고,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옛날에 그 시골에 우리 살 때, 저는 뭐 시골 출신이 돼서 시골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그 할머님들의 그 말씀이 그죠. 참 좀 택도 없는 뻔뻔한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뭐라고 그래요. 참 입이 저한테 달려있다고 말은 잘한다. 입이 자기한테 달려있다고 말은 잘한다. 이런 식으로 참 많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 참 정말 입이 자기에게 달려있다고 이쪽에 서면은 이 말하고 저쪽에 서면 저 말하고, 이런 것을 보면서 제가 이 참 노회에 조금 일을 좀 볼 때에 그 선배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지도자는 쓰리고를 잘해야 된다. 쓰리고를 잘 쳐야 된다. <laughs> 이런 말에 비유를 하면서 얘기를 하시던 게 아직도 제가 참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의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지도자는 쓰리고를 잘 쳐야 한다. 쓰리고를 잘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. 촬영을 시작하는 지금 2024년 1월 26일 금요일 오전 9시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. 촬영에 앞서서 우리 강재순 집사님, 정말 형제 같은 우리 강재순 집사님 영육으로 많은 협조를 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도자는 쓰리고를 잘해야 한다는 제목으로 촬영을 합니다. 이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조금 전에 잠깐 제가 얘기 드렸지만은 제가 노회에 좀 일을 좀 볼 때 선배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지도자는 쓰리고를 잘 쳐야 한다, 이 목사. 그러면서 <laughs> 우스개 비슷한데도 참 제가 지금에도 가슴이 남아있어요. 쓰리고, 우리 뭐 노름판에 치는 쓰리고 알죠, 그죠? 이런 이제 뭐 고다 하는 이런 이제 계속한다 하는 뜻도 있지만은 저는 이거 쓸고자, 이걸로 이제 받아들였습니다. 그래서 이 쓰리고를 잘 치는데 뭐냐 하면은 첫째는 땀 흘리고, 땀 흘리고, 그죠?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욕 먹고, 욕 먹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돈 내고, 돈 내고. 이 쓰리고를 잘해야 돼요. 땀 흘리고. 땀 흘리고는 무슨 얘기입니까? 앞장선 희생, 노력, 그죠? 앞장서서 노력하고 희생을 해야 된다. 노력, 희생. 욕먹고, 이거는 여론을 대하는 자세죠. 노회 같으면 노회원들의 그 어떤 여론 대하는 자세, 지도자 같으면, 정치 지도자 같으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말하는 여론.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은 이 여론은 두 개를 하라고 그랬죠. 여론을 잘 수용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여론을 잘 설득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. 이거 제가 딴 데도 뭐 업로드를 했습니다만은 이 여론에 대한 데 대해서 욕먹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꾸준히 받아들일 것은 수용하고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설득을 해야 될 것은 설득을 하고, 여론을 대한 지도자의 자세는 두 가지예요. 민주주의에서는. 그리고 욕먹고 그 다음에는 돈 내고 남을 대접하는 거, 내가 낮아지는 거, 요 세 개를, 요 고를 잘하는 거예요. 땀 흘리고 욕먹고 돈 내고, 이 세 가지를 잘해야 된다. 이런 선배 목사님이 얘기를 하신 게 저는 아직도 참 이게 인상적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 정치인들 보면 지금 어때요? 땀 흘리고 욕먹고 돈 내고는 전부 다 합해보면 뭡니까? 내 유익, 늘 얘기지만 내가 출세하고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나에게 도움이 되고 내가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이런 데에만 모든 신경을 쓰지, 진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땀 흘리고 욕먹고 돈 내고 땀 흘리고 노력하고 희생합니까? 욕먹고 이 여론에 대해서 정말 진정으로 내 가슴으로 받아들여서 이거는 수용해야 되겠다, 이거는 국민들에게 내가 설명을 해서 이해를 시켜야 되겠다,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? 응? 그리고 돈 내고 남을 대접하고 남을 나보다도 더 높게 여기고, 더 존경하고 나는 낮아지고, 참 대한민국 정치인들에게는 꿈 같은 얘기죠. 저는 그렇게 봐, 꿈 같은 얘기예요. 생색내기는 잘합니다. 내가 희생 아니에요. 지도자는 어떤 의미에서는 광야에서 여론의 화살을, 여론의 삭풍을 맞는 겁니다. 그게 지도자예요. 그런데 조금만 하다 하면은 뭐가 어쩌고 저쩌고. 그 다음에 남을 높입니까? 아니에요. 말은 국가 민족을 위한다 그러는데 왜 국가 민족을 위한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까? 내가 출세하기 위해서, 내가 국회의원 한 번 더 당선되기 위해서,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, 내가 대통령 되기 위해서. 솔직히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 그러나 우리 주님은, 그죠? 우리 주님은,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이거 다 잘 하셨습니다. 얼마나 고난당했습니까? 얼마나 땀 흘렸습니까? 네? 얼마나 땀 흘렸어요? 그 다음에 얼마나 욕을 먹였습니까? 욕을 먹었습니까? 얼마나 여론이 안 좋으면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해야 될 그런 정도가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남을 나보다도 높게 여기는 것. 남의 생명 하나를, 저 사람의 생명 하나를 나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겨서 십자가에서 내 생명까지 바치는, 응? 어떻게 보면 쓰리고의 달인이죠. 얼마나 쓰리고를 잘했습니까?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쓰리고를 잘 해야 됩니다. 잘 쳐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늘 얘기합니다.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, 주의 일을 하는 사람은 세상 사람의 눈치를, 세상 사람의 여론에 이끌리지 말고 언제나 하늘 상급, 하늘나라의 상급을, 하늘 상급을 바라봐라. 하늘에서 받을, 주님께부터 받을, 주님으로부터 받을 그 하늘의 면류관, 하늘 상급을 바라보아야지. 그러지를 않으면은요, 노예 일 못합니다. 진짜 더러워서 못해요. 실컷 고생하고 나면 돌아오는 거는 그죠, 손가락질이고 욕이고. 그래서 아마 쓰리고를 잘 쳐야 된다, 그런 선배 목사님이 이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정말 이 정치인들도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저 세상에 있다는 걸 알면은, 저 세상에 받는 상급을 알면은 아무것도 아니죠. 근데 나중에 이 상급도 어떡합니까? 하늘나라 상급도 다 내려갔죠. 그죠? 계시록 4장에 보면은 하늘 입에 다 내려놓습니다. 발루신, 전부 내려놓는다 그랬죠. 가장 귀한 것을 가장 높은 분에게 가장 정성 들여 바치는 것. 상급 받았어요. 금면류관 받았어요. 그런데 금면류관을 받고 보니까 이 지상에서 볼 때는 이것이 최고인 줄 알고 노력을 했어요. 그런데 천국에 가서 주님을 만나보니까, 주님을 모시고 예배를 드려보니까 금면류관 이까지 그는 거치장서라고 아무것도 아니야. 전부 다 주님 앞에 내려놓죠. 그게 뭐라고요? 발루신. 제가 얘기했습니다. 가장 귀한 것을 가장 높은 분에게 가장 정성 들여 바치는 것, 최고인 줄 알고 받았던, 노력했던 금면류관을 천국에 가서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보니까 금면류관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라 세상의 대통령, 재벌 총수, 뭐 국회의원, 법관, 변호사, 뭐 별자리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렇다고 그걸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. 그런 것을 바르게 제대로 해가지고 받아라 이 말이에요. 정치인들처럼 시기하고 질투하고 음모 꾸미고 그냥 깎아내리긴 하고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주신 달란트대로 노력해야 됩니다. 그건 당연히 노력해야 돼요. 그러면 이 세상에서 높임 받은 삶을 삽니다. 그래서 우리는 면류관을 받아 쓰게 됩니다. 그러나 천국 가면은 금면류관도 내려놓게 되는, 이게 하나님의 큰 역사의 흐름이다 이 말이에요. 이걸 알면은 뭐 국회의원 하나를 하려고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음모를 꾸미고 뭐 어쩌고 그따위 할 수 있어요? 못합니다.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합니다. 그래서 억지로 내가 국회의원 되려고 하지 말고, 억지로 내가 대통령 되려고 하지 말고, 억지로 내가 대법관 되려고 하지 말고, 내 준 달란트대로 노력하면은 주님께서 주시는 높은 자리는 얼마든지 받으세요. 근데 우리는 그건 없고 뭐예요? 내가 노력해가 내가 수단 방법 안 가리고, 어? 내만 올라가면 되고, 이따위 짓을 해가지고 면류관을 받고 받으려고 하고 앉아있다 이 말이야. 그거는 아니다 이 말이야. 참 어떻게 보면 정치인들에게는 우이독경이죠. 소귀 경길기식으로 정말 참 <laughs> 웃기는 유튜브 하나 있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겠지만은, 이것이 우리가 진짜 추구해야 될 쓰리고 출세해야, 우리가 추구해야 될 출세, 우리가 추구해야 될 높은 자리, 그것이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주신 달란트 위에는 더 이상 생각하지 말라고 그러죠.
그냥 주시는 그대로, 나에게 준 달란트 그대로 우리는 뭐라고요? 100% 활용했죠. 그죠? 100% 활용하면 돼요. 더 하려고도 하지 말고 더 욕망 부리지도 마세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쓰리고를 잘 쳐야 된다. 이것을 잘 해야 된다. 그래서 바른 면류관, 바른 높은 자리는 얼마든지 하시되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이러쿵 저러쿵 해가지고 얻는 면류관, 그거는 하나의 면류관이 아니라 하나의 고통이고 나중에 주님 앞에 서면은 책망받을 일이고 심판받을 일이라는 겁니다. 정말 이 쓰리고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정치가들의 그 모습, 우리의 모습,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, 우리의 모범 중에 모범 되시는 주님의 이 세상의 삶, 우리에게 주는 교훈, 정말 가슴에 새기면서 다시 한번 정말 이 나라 이 민족이 바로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얼마나 좋겠습니까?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